악취, 벌레, 비닐로 막고 뿌리고 뜨거운 물 붓고 이제 끼워만 주십시오. 악취 틀어막고 해충 못 나오게 막고 다 틀어막아주는 건 물론 물은 강력하게 콸콸콸 내려가는 발명 특허 배수구 골드트랩 삼총사. 보십시오. 연기 철통 방어, 확실한 냄새 차단, 배수로의 악취가스 역류 방지, 발명 특허 기술, 실리콘 입술막이 세 개, 아래 가스와 냄새, 벌레는 다 차단. 위에서 내려가는 물은 콸콸콸, 아래에서 올라오는 역류 방지까지. 공인기관 악취 차단 테스트 완료까지. 저런, 막아준다고 샀더니 물이 쫄쫄. 배수구왕은 입술막이 두 개가 아닌 세 갈래라 물도 속 시원하게 배수. 플라스틱 아닙니다. 부식에 강한 강력 크롬 도금. 위에서 머리카락 이물질 걸러주고 세균 번식을 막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항균력 확인된 입술막. 심지어 펄펄 끓는 물의 소독도 오케이. 세제를 부어 세척해도 뜨거운 물 부어도 끄떡없는 품질. 세면대 막힐 염려도 NO! 머리카락 제거망 내부 탑재. 걸린 이물질과 머리칼만 쏙 빼내면 되니까 막힐 일 제로. 물샘 방지 실리콘 링으로 물샐 염려도 제로. 특허 기술 백 퍼센트 국내 생산. 항균 테스트 완료. S자형, P자형 자유로운 변형 트랩. 물 내려갈 때면 자동으로 열리는 특수 구조 밸브로 악취 방지. 쓱 꺼내 다 털고 쏙 넣으면 되는 세면대. 초간편 삼 초 관리. 막을 것 다 막고 나갈 것 다 나간다. 욕실, 베란다 다 사용 가능한 욕실용 배수구왕 두 세트. 주방 싱크대, 세탁기 등 사용 가능한 주방용 배수구왕 한 세트 더. 세면대 거름망이 장착된 세면대용 배수구왕까지 더. 온 집안 배수구왕 삼총사. 이 모두를 다. 구성은 up up up. 가격은 종전 그대로 오만 구천육백 원에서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 이만 구천팔백 원. 두 세트 구매 시 오천 원 추가 할인의 혜택까지. 잠깐 십 일 깜짝 무료 체험 전격 실시. 십 일간 쭉 써보시고도 악취 차단, 벌레 차단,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수입 NO! 백 퍼센트 국내 생산 정품 확인. 빨리 주문하세요.
하나, 악취 벌레 막는 배수구 삼총사. 이제 끼어만 주십시오. 악취 틀어막고 해충 못 나오게 막고 다 틀어막아주는 건 물론 물은 강력하게 콸콸콸! 눈에 보이는 확실한 강력 차단 효과. 둘, 발명 특허 기술 배수구 삼총사. 집안 퀴퀴한 냄새 근원치 삼 대 배수구. 새 아파트 내부서 하수구 악취 주민들 고통. 이제 욕실에도 주방에도 세면대에도 누구나 초간편 셀프 설치. 발명 특허 기술 실리콘 입술막이 세 개. 아래 가스와 냄새 벌레는 완벽 차단. 위에서 내려가는 물은 콸콸콸! 아래에서 올라오는 역류 방지까지. 보십시오. 기존 자사에 비해 막힘없이 배수기능 up up up. 셋! 자주 막히는 세면대 배수왕. 세면대 막힐 염려도 NO! 머리카락 제거망 내부 탑재. 걸린 이물질과 머리칼만 쏙 빼내면 되니까 막힐 일 제로. 물샘 방지 실리콘 링으로 물샐 염려도 제로. 특허 기술 백 퍼센트 국내 생산. S자형, B자형 자유로운 변형 트랩. 물 내려갈 때면 자동으로 열리는 특수 구조 밸브로 악취 방지. 쓱 꺼내 다 털고 쏙 넣으면 되는 세면대. 막을 건 다 막고 나갈 건 다 나간다. 욕실, 베란다 다 사용 가능한 욕실용 배수구왕 두 세트. 주방 싱크대, 세탁기 등 사용 가능한 주방용 배수구왕 한 세트 더. 세면대 거름망이 장착된 세면대용 배수구왕까지 더. 온 집안 배수구왕 삼총사. 이 모두를 다. 구성은 up up up. 가격은 종전 그대로 오만 구천육백 원에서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 이만 구천팔백 원. 두 세트 구매 시 오천 원 추가 할인의 혜택까지. 잠깐 십 일 깜짝 무료 체험 전격 실시. 십 일간 쭉 써보시고도 악취 차단, 벌레 차단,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수입 NO! 백 퍼센트 국내 생산 정품 확인. 빨리 주문하세요.